바이크가 방울방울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울방울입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어, 밤 열한 시 사십육 분입니다. 여기는 어, 부산시 그 부산진역 맞은편 음, 수정초등학교 앞입니다. 저는 오 분 전 수정초등학교 어, 뒷골목에 운행을 종료하고요. 여기서 마쳤는데, 아, 이제 코로나라서 거의 아홉 시부터 한꺼번에 콜이 집중해 가지고 몰려서 나오고 조금 이제 바쁜 시간 지나가고요. 저는 여기 이제 그 수정초등학교 근처에서 마치고 종료하게 되었는데요. 여기 이제 조금 바쁜 시간 다 지나가고 콜 다 떨어지고 한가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콜이 늦게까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씨유 편의점에서 예, 커피를 한 잔 뽑아서 마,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갈 콜 한 콜만 더 받아 보려고 기다려 볼 건데요. 아, 내렸는데 지금 열한 시 사십 분, 열두 시가 다 되어가는 이 밤거리가 십이월이면은 예, 단풍이 다 떨어지고 이제 가지만 거의 마른 가지만 좀 남아있는 그런 상태인데, 여기, 여기 수정초등학교 옆에 은행나무 단풍이 노랗게 물들어갖고 아직 떨어지지도 않고 너무 이쁘네요. 네, 저만 보기에는 아까워서 이렇게 카메라를 꺼내봤습니다. 어, 저 가로등에 불빛에 반사돼서 빛나는 저 노란색 은행 단풍이 너무 예쁘네요. 아, 밤에 보는 그 은행 단풍은 또 햇빛이 쫙 비춰주는 한낮에 보는 거와는 사뭇 분위기가 다르네요. 네, 너무 아름답고 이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카메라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꺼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카메라를 꺼냈습니다. 어, 코로나 때문에 다들 집으로 일찍 귀가를 하시고, 어, 거리에는 뭐 사람들도 별로 없고 아직 조금 귀가가 늦은 사람 차량들 간간히 들어가는 차량들 보이고요. 거리는 한산합니다. 예, 뭐 음식점이나 유흥가 밀집한 곳에는 이제 뭐 사람들 다 끊어지고 없습니다. 가게들은 뭐 들어오면서 보니까 음식점들이 조금 골목에 있었는데 불 다 꺼지고 영업은 안 해요. 어, 이제는 열 시, 열한 시만 넘어가면은 <laughs> 도심 속이 암흑천지입니다. 암흑천지. 네, 어때요 여러분? 오늘 이 한밤에 보는 단풍거리. <laughs> 네, 여태껏 그 추워졌는데 영하로 조금 내려간 날도 있고 이렇게 추워졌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단풍을 떨구지 않고 저렇게 꿋꿋이, 예, 마지막까지 지키고 있는 저 은행 단풍 예쁜 모습 여러분들께 전하면서 방울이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지금까지 방울방울이었습니다.